야, 왜 이렇게 대두임?
아니 메인으로 넘어오라고 이 똥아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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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뭐라고? 나 똥이라고?
어, 어, <laughs> 아니 밍사장!
나, 나 똥이라고?
밍사장 왔구나. 아니 아니지, 밍사장은 똥이 아니에요. 아니 그게 아니고 똥.
똥. 오줌, 오줌!
똥!
네가 오늘 똥 해. 내가 오줌 할게.
알았어, 우리 똥은 좀 줘요. 야 근데 잠깐만.
자, 설정 다 마치셨나요?
아니요, 저 잠깐만 기다려.
보라색 여우님?
아, 안 들리는구나.
설정 다 마치셨나요?
아니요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말 보라색 여우님?
조용히요, 기다려.
딕스코드 잘 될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소리 어떤지 봐주실래요, 여러분들?
어, 귀여운요?
이게 얼굴 너무 크다고 하네.
누가 그랬어요? 뒤지고 싶어요?
그게 얼굴이 그냥 전 아니고요.
제가, 제가 좀 뒤로 갈게요. 그거 진짜 크다는 거죠?
초대하실?
왜, 제가 해보실?
어, 초대 님이 하셈?
제가 해보실?
아, 님이 하셈?
아, 알겠음. 잠시만요.
귀찮은 거 이제 부키 시키는 거예요.
그치, 내가 후배니까.
아, 내가 선배니까.
네네코마시로. 아, <laughs> 그럼 선배가 양갈래 할래?
나 왜 안 보여?
머리 풍성한 거 할래?
너 먼저 골라봐.
그니까 내가 먼저 말해줄게. 내가 그럼 나, 나 오늘 까마귀 오늘 까마귀 성대 성대 귀칼 봤지?
맞지?
내가 방금까지 까마귀 성대모사 하나 왔거든?
해봐.
난난다 난난다 마지로 마지로. 그냥 내가 까마귀 할게. 뭐 안 비슷해?
응.
아니 안 비슷해?
신우나, 끼유.
<laughs>
어때? 신우나, 탄지로.
아니 밍사장 밍사장은 좀 귀엽네.
부키야, 내 손 잡아.
아, 선배.
가자. 너 주둥아리가 좀 길구나. 해보자 이거야? 이 자식아.
<laughs> 다가오지 마! 우리 사이좋게 지낼까?
그래, 악수하자. 뽀뽀.
음. 아니야. <laughs>
네 부리에 뽀뽀했어. 부키 귀는 아, 이런 맛이구나. 자, 너도 먹어.
아, 아까 미끄러운 게 이유가 이것 때문이구나!
뭘 미끄러워!
구수하다! 구수하다, 구수해요! 선배 말이 구수해요! 잘 먹고 갑니다.
아, 뭘? <laughs> 미친.
잘 먹고 갑니다!
어, 부키는 이런 맛이구나.
<laughs>
아, I'm drowning, running wild.